자, 大家好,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오늘 또 하루 잘 지내셨습니까? 자, 아, 오늘도 좀 더웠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은요, 입추죠, 입추. 예. 가을, 가을로 들어섰다는 입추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아침 저녁으로 좀 약간 선선한 바람이 오늘 이제 불기 시작했습니다. 입추. 자, uh, today is twenty twenty-three August eighth, Tuesday. 자, 오늘 이천이십삼 년 팔월 팔 일 화요일입니다. 자, 오늘의 한자는요, 아, 간단한 거 아마 많은 분들이 아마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오복에 대해서 다섯 가지 복. 자, 다섯 가지 복. 어. 뭐 영어로 한다면 five happiness 또는 five blessing 또는 five fortunes 또는 five good luck, good luck. 아주 음, 그렇게 뭐 여러 가지로 우리가 얘기할 수 있죠. 다섯 가지 복. 자, 그래서 오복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오복이라는 것은요, <clears throat> 먼저 수, 목숨 숫자입니다. 목숨 숫자. 그래서 저 대개 이제 <clears throat> 사람이요, 천수를 누리는 건 정말 큰 축복이죠. 예, 천수를 누리는 건 정말 큰 축복입니다. 그래서 이제 목숨 숫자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목숨 숫자. <clears throat> 그동안 여러 번 나왔습니다. 자, 목숨 숫자. 여기서 이제 간체자는 이렇게 씁니다. 예, 둘, 셋. 예, 이렇게 목숨 숫자. <clears throat> 그래서 사람이요, 일단은 좀 어느 정도 오래 살고 오래 살아야지만 우리가 인생에 많은 경험을 하게 되죠. 그리고 또, 어, 또 이제 자손들과 더불어 또 큰 기쁨을 얻게 되고 또 그만큼 삶의 보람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목숨 숫자. 그래서 사람은 이 천수를 잘 타고나야 된다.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부여된 그런 생명, 목숨 숫자. 자, 그래서 어, 뭐 영어로 한다면 longevity라 그러죠. longevity. 자, 이렇게 오래 사는 걸 longevity라 합니다. 수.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요게 이제 어디서 나오냐면요, 바로 이제 사서삼경에 보면 서경에 나오는 말입니다. 서경에 그게 나오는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수, 부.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부유하게 사는 거, 부할 부자입니다. 부하, 부하다. 다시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부할 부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잘 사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영어로 하면 이제 to be rich죠, rich 또는 wealth, 어, to be wealthy 또는 rich라 그러죠. To be rich. 좀 우리가 이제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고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자립하고 여유가 있어야지만 좀 풍족한 삶을 살 수가 있죠. 그래서 수부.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강령입니다. 강. 건강할 강자에다 그 다음에 안녕할 영자. 자, 강령. 네, 강령이라 그러죠. 강령. 요건 이제 부라 그러고, 예, 요건 이제 수. 예, 목숨 숫자. 자, 강령이라는 것은 이제 요건 이제 건강할 강자입니다. 그 다음에 영자는 이제 편안할 영자, 편안할 영자. 그래서 요건 이제 육체적인 건강, 신체적인 건강을 뜻하고, 아, 그 다음에 이 영자는 편안하다. 이 정신적으로 편안한 것, 강령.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심신이 건강한 걸 바로 이제 강령이라 합니다. 강령. 자, 강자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건강하다 할 때 강자입니다. 그다음에 영자는 편안할 영자, 안녕하다 할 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할 때 이제 이게 바로 어, <clears throat> 강령입니다. 강령. 그래서 심신이 건강한 걸 강령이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유호덕이라고 해서요. 유. 요것은 이제 뭐, 뭐뭐 하는 바 또는 뭐, 또 이것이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요, 뭐, 뭐뭐 하는 바, 호덕이라는 것은 덕을 좋아한다. 즉, 남에게 이렇게 덕을 베푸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사람들은 여러 사람들에 의해서 사랑을 받죠. 왜 사람을 이렇게 덕을 많이 베풀면 싫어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덕을 좋아한다. 덕을 좋아하는 것. 그거, 그게 바로 이제 유호덕이라고 그러죠. 유호덕. 유호덕. 네. 덕을 좋아하는 것. 그러니까 어, 사람이 덕을 베푸는 걸 좋아하는 걸 이제 이렇게 유호덕이라는 겁니다. 그것도 하나의 큰 복이죠. 그다음 다섯 번째는 이제 고종명이라고 해서요. 자, 요것은 이제 자기 마칠 종자, 자기 명을 마칠 때 자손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자손들을 모아놓고 죽는 거. 그러니까 객사하거나 그러지 않고 가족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죽을 수 있는 그런, 그런 것이 바로 이제 그 오복이라 했습니다. 자, 근데 오복이요, 사실은 어, 시대에 따라서 또 나라마다 조금 달라요. 중국에서 얘기하는 오복이라는 건요, 수부까지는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수부는 같고요. 중국에서 말하는 건 이제 수, 목숨 숫자, 이건 같습니다. 전 세계 일단은 사람이 어느 정도 오래 살고 봐야지 자기의 많은 경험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결혼도 할 수 있고 자손도 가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경험하는 것들을 다 경험하게 되죠. 그래서 수, 그 다음에 부는 똑같습니다. 이거 중국 사람들이 얘기하는 수부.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이 귀라고 했습니다. 귀. 귀하게 되는 겁니다. 고귀하게 되는 거. 자, 뭐 명성을 얻-, 얻는다거나 또는 어떤 높은 지위에 있어가지고 귀한 몸이 되는 거. 귀. 귀자고, 그 다음에 영이라는 것은 이제, 예, 강령하고 같습니다. 이렇게 건강하고 심신이 건강한 거, 영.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는, 아, <clears throat> 자손이, 자손이, 자손이 많은 거, 중다. 아주, 예, 자손이 중다. 즉 자손이 아주 많은 걸, 어, 그 옛날 중국인이, 중국인이, 어, 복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손이 이렇게 아주 번성하는 거, 그래서 자손들과 더불어 기쁨을 누리는 거, 그것을 오복이라 했습니다. 수, 부, 귀, 영, 자손이 중다. 중다라는 것은 무리 중자, 많이 따자. 그래서 자손이 많은 걸 얘기했고요. 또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상인 계층, 보통 이제 우리나라에서 그 상인 계층이라는 것은, 상인이라는 것은 이제 평범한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어, 평범한 사람이 얘기하는 오복은요, 첫째, 자, 그건, 자, 요건, 일단은 요걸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우리나라에서 이제 보통 평범한 사람들, 평범한 상민들, 즉 상민이라는 것은 그냥 평범한 사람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 복이라는 것은 첫째, 예, 자손이 번, 번성하는 거, 즉, 예, 자손이 번, 번성하는 거, 다자손, 예, 그것도 옛날부터 우리 조상들은 자손이 번성하는 걸 큰 복으로 여겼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좋은 이 치아가 건강, 건치를 가진 거, 예, 이거, 예, 건치가, 건치. 옛날 사람들은요, 이렇게 뭐 치과 이런 게 그 치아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고통을 많이 받았습니다. 옛날에는. 그래가지고 보통 마흔 살 넘으면 그 이가 몽창 빠지는 사람, 왜? 그 치석이 많이 껴가지고, 요즘은 뭐 다 스케일링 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다 보호할 수 있지만 옛날에는 뭐 치과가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 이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고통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치아가 건치, 어, 치아가 건강한 걸 굉장히 중요시 여겼습니다. 이건 우리 이제 우리나라 보통 사람들이. 그 다음에 이제 부부가 해로하는 거, 부부가 백년 해로하는 거, 부부가 백년 죽을 때까지 해로. 해라는 것은 여기서 함께 해자입니다. 함께 해, 함께 늙는 걸 해로라 그래요. 해로. 백년 해로, 백년 해로. 예, 백년 동안 같이 사는 거, 그걸 아주 큰 복으로 여겼고, 네 번째는 이제 어, 손님이 오면 손님을 대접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어떤 부를 가져야 된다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누가 귀한 손님이 와도 집안 형편이 가난해가지고 밥 한 끼 제대로 줄 수 없는 그런 삶이 아니고, 그 손님을 접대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손님을 잘 저, 접대할 수 있는 그런 부유함을 갖춰야 된다 그랬습니다. 손님을 접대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부, 예, 있는 부. 자, 요걸 이제 한자로 쓰면요, 예, 한자로 쓰면 그, 어, 접빈, 빈이라는 것은 이제 손님 빈자입니다. 여기에 손님을 그 손님을 접대할 수 있을 정도의 부, 접빈지부가 있어야 된다. 손님을 접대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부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렇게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죽은 다음에 명당, 명당에 묻히는 거. 예. 그러니까 후손들이 이렇게 죽은 다음에 이렇게 명당에 자손이 번창해가지고 명당에 묻힐 수 있는 거. 그걸 이제 다섯 가지 복이라 그랬습니다. 또 하나가 있습니다. 또, 어, 이게 세월이 지나면서 요, 요것도 조금씩은 변화됐어요. 조금씩은 변화됐는데 또 다른, 또 다른 것은요. 첫째, 수는 같습니다. 목숨, 예, 목숨 요 수는 같고요. 수, 그 다음에 부까지도 같습니다. 부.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강령, 예, 건강. 예, 이것도 똑같아요. 뭐가 다르냐? 강령까지는 똑같습니다. 예. 시대에 따라서 이렇게 좀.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예, 바로, 예, 다자손, 자손이 번창하는 거, 번성하는 거, 이것도 똑같죠? 다섯 번째가 바로 이제 이가, 아, 예, 아주 이가 건강한 거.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도 거의 비슷한데요. 하나 달린 게 있죠. 두 개 달린 게 있습니다. 부부끼리 백년해로 하는 거, 그 다음에 손님을 접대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부를 갖춰야 된다. 예, 이제 그 정도. 예, 그래서, 어, 그 옛날 우리 조상들은요, 그 치아가 건강한 것을 굉장히 큰 복으로 여겼습니다. 치아가 속색이지 않고 오랫동안 그 치아를 유지할 수 있는 거. 환갑 정도 되면 이가 다 그냥 빠져, 빠져가지고 아니 합죽이가 된 사람들도 옛날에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렇게 되면 사람이 건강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빨리 늙어 보여요. 이가 다 빠지면 굉장히 늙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 건치, 즉 건강한 치아를 갖는 건 굉장히 큰 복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요, 어, 그 오복에 대해서 한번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나라나 어느 나라나 그 기본적인 틀은 같아요. 수, 수, 부, 뭐 귀하고, 그다음에 수, 부, 강령, 뭐 유호도, 고종명 이런 거다. 그다음에 이제 뭐 이, 이가 건강한 거, 손님을 접대할 수 있을 정도의 부를 갖는 거, 뭐 이런 이런 것들은요 거의 사실은 비슷합니다. 그리고 또 옛날 우리 조상들은 자손이 번성하는 거, 자손이 번창하는 걸 굉장히 큰 복으로 여겼습니다. 자, 그러면 자, 오늘 학습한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유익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See you next time.